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항 방파제 바닷가, 남항대교가 멀리 보이는 곳에서 해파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토요일 오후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시나요? 제가 짧게 숏 영상 하나 찍으려고 새로운 장소를 하나 딸의 덕분에 찾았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그 남항서로 40번지 몽미가라는 곳인데요. 꿈이 아름다운 집, 이름 예쁘죠? 몽미가, 꿈이 아름다운 집. 지금 글램핑 장소가 보이나요? 지금 제대로 찍히고 있나요, 최 사님?
보여요, 보여요.
제대로 반듯하게 또 찍고 있고요. 제가 여기가, 우리 따님도 계시네.
네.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글램핑 형식의 천막이 좀 보이죠? 텐트 형식의 그 바베큐장 6동 정도가 있는데 최대 한 동에 한 10명까지. 근데 통상적으로 이제 6명에서 8명 정도 이렇게 앉아 갖고 바베큐를 할 수 있고, 바로 여기가 2층 옥상인데 1층에서 일반 그 한우부터, 한우는 아닌 것 같고 한우도 파는가 모르겠는데 수입 쇠고기, 그리고 이제 뭐 삼겹살, 목살까지, 그리고 뭐 일반 그러니까 뭐 백김치라든지 갓김치라든지 등등등 맛있는 재료를 사올 수 있고, 또 무료로 제공되는 또 샐러드나 파슬리 뭐 이렇게 일반 양념들, 뭐 제가 좋아하는 참기름장 <laughs> 그리고 뭐 와사비 양파장, 그리고 와사비 간장장, 그리고 뭐 우리 그 막장, 뭐 상추, 깻잎들은 기본 제공이 되는 것 같고요. 그 안에 천막 내에 아까 찍으려고 했는데 식사하는데 분위기를 좀 깰 것 같아서 그 안에 냉장고, 뭐 일반 그 바비큐를 할 수 있도록 뭐 가스 버너부터 다 있습니다. 재료가 있고, 기본적으로 뭐 이제 뭐 반조리 상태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뭐 고기만큼은 이제 생으로 이렇게 사고 있고, 여기 이제 6동 정도 보이고, 요 이제 지금 우측으로 돌고 있는데 시계 방향으로 여기 남항 대교가 멀리 보이고, 요거 끝나고 나서 제가 요거 끝나고 나서 지금도 바다죠, 그죠? 지금 요 방파제 따라 요 남항 방파제, 저 남항 방파제는 지금 보이나요?
응.
아, 여기가 남항방파제인가요?
응.
오, 빨간 거 있죠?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남항방파제 빨간 등대라는 모습은 예, 나가는 쪽에서 왼쪽 방향, 포트 방향을 빨간, 그러니까 여기 안쪽이 남항인데, 방파제 안쪽이 남항인데 자갈치 시장하고 그 충무동 수역 공판장이 있는 장소입니다.
등대 보여줄게요.
그래서 여기가 어선들이 정박하는 곳, 남항 방파제 나가는 쪽에서 왼쪽이 포트입니다. 거기는 빨간색, 그 건너편은 충무동 쪽은 하얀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좀 돌면 일반 기업 그 남항방파제 주위로 옛날에 대동메탈 공업주식회사, 제가 근무했던 스타라콤 본사 건물, 지금 오구 카페로 바뀌어 있죠. 그 뒤에 이제 일반 글램핑장 뒤로
또 온다, 또 온다.
건물들이 이렇게, 아, 너무 빨리 안 돌아도 돼요. 그렇게 흘러갑니다. 해먹하고는 어디 있죠? 해먹하고 아까
자자, 해먹 보여줄게요.
해먹하고 금방 탔는데, 예, 이제 고기를 먹고 여기서 이제 뭐 커피 한 잔이나 디저트 형태로 케이크 같은 건 들고 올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해먹, 예, 여기서 휴식도 취할 수 있고, 요 또 벤치 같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좋은 공간이죠. 이렇게 그 바닥은 이렇게 파란 인조잔디, 생잔디는 아니지만 그렇고, 또 1층에도 일반 식당처럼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예전에 여기가 재활용 센터가 있었던 곳인데, 어쨌든 바다를 보면서 제가 파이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가 이쪽으로 하면, 아, 너무 빨리 돌리지 마세요. 예, 여기 지금 남항방파제하고 일반 바다가 보이나요?
응.
<laughs> 아니, 숨죽이면서 이야기합니까, 최 여사님? 예, 그렇게 영상 간단하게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오후 제가 요거 끝나고 나서 바로 남항 방파제 길을 걸을 거거든요. 흰여울 마을까지. 그거는 실시간 방송을 할 테니까 또 기다리셨다가 1, 20분 기다리셨다가 저 실시간 방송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짜 바다 옆 바다 소리, 바다의 소리, 해파 부산이었습니다. 바이바이.